사 장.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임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녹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오 장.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네 손이 네 대적들 위에 들려서 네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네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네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육 장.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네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칠 장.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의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네, 미가서 사 장 칠 절에서의 말씀을 어, 간략하게나마 좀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은요, 하나, 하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평화를 이루실 것이라는 예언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별히 사 장 일 절에서 끝날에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끝날은 도대체 언제를 가리키는 것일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지, 어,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서 끝날은 사 장과 오 장에 걸친 예언이 모두 이루어지는 그 시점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은 일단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예언의 전체적인 내용은 단순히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의 해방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방인들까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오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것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 나오는 끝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마지막 심판을 하시는 때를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뭐 그의 도, 그의 길, 율법, 여호와의 말씀, 어, 이런 말씀, 어, 이러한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이것들이, 어, <clears throat> 이것들은 모두 같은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사 장 삼 절에 심판과 판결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심판과 판결이 바로 여호와의 율법과 관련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누군가를 이제 판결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를 판단하는 것일까? 그, 누구를 재판하는 것일까? 이렇게 보면은, 어, 전쟁을, 전쟁을, 어, 일으킨 나라들을 심판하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전쟁을 반대합니다. 어, 그러면 전쟁에 어떤 점이 율법에서 어긋나 있을까요? 율법은 사랑을 기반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전쟁은 권력을 기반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 어, 판단을 하죠. 그래서 이거, 이 두 가지 사이에는 아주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은 사랑이 아니라 권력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일으킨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사 장 육 절에서 <clears throat> 십삼 절은 이스라엘이 이제 나중에 이제 포로로 끌려갈 것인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끌려갈 것인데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구원을, 구원의 역사를 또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히 멸망, 멸망할 것으로 생각이 될 것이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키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소유를 탈취하려고 모여든 모든 이방인들을 오히려 공격하고 그들의 소유를 탈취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여기에서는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오 장 일 절에서 이방인 침입자들로부터 뺨을 맞게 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재판자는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왕일까요? 아니면 하나님 자신일까요? 어, 말씀을 쭉 읽, 읽다 보면은 그 뺨을 맞게 될 수도 있는 이스라엘의 재판자는 당시 히스기야, 남유다의, 남유다 왕국의 히스기야 왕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후 앗수르의 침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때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왕 사네, 산헤립으로부터 뺨을 맞은 수준의 모욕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뺨을 맞진 않았지만 그 이상의 모욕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 앗수르의 침공이 언급돼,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앗수르의 침공이 어, 언급이 되는데요. 이 예언은 당시 앗수르의 예루살렘 침공이 실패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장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이 당시의 상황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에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왔다가 이스라엘을 침, 아니, 남유다를 침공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다가 하루 아침에 모두 잃어버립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모든 군인들이 다 죽어 있었어요. 자신은 겨우 본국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래도. 근데 거기에서 부하들의 반역으로 또 암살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왕국을 그렇게 구원해 주시죠. 어, 그런데 이 시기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태어난 사람이 어, 당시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를 가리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언급되고 있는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으로서 기본적으로 다윗의 왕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생각, 생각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브라다가 베들람, 베들레헴 안에 있는 더 작은 마을을 의미하는지 어떤 집안을 뜻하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베들, 당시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확실히 어느 누구도 큰 인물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은 아주 작은 곳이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작은 곳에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권력을, 영원한 왕권을 약속받은 사람이 태어났죠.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왕권이 나올 수 없는 곳에서 그러한 일이 가능하게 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조이기 때문에 그 어떤 사-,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윗 왕조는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고로 오 장 이 절에서 근본이 상고와 영원에 있다는 말을 보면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다윗 왕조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떠한 약속을 받았는지에 대한 그 옛날, 그 처음의 때를 생각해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 장 칠 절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자신들을 다스릴 왕으로서 사람을 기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나중에 사람을 뛰어넘는 통치자가 그들을 다스릴 것을 또 예언합니다. 나중에 이 예언을 역사 속에서 성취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죠. 네, 계속해서 또 모든 세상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는 말씀이 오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인데요. 어, 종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그때에, 어, 모든 사람, 어, 모든, 어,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의 재판을 받을 모든 사람들을 향한 심판이 있을 것을 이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어, 육 장, 육 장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변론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시면서 왜 이스라엘을 지켜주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심, 이스라엘 멸망하게 그대로 놔두시는가? 그것에 대한 하나님, 그것에 대한 이제 이스라엘과 하나님 간의 어떤 토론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스라엘의 하는 말은 안 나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는 말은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변론을 하시는 거죠. 내가 왜, 내가 왜 너희들을 멸망시키려고 하느냐라는 그 타당한 이유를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육 장 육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데, 먼저 사람아, 이거 되게 유명한 말씀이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육 장 팔 절의 주제와 정반대가 되는 말씀이 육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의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라는 말씀이요. 오므리와 아합은 부자지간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을 지냈던 사람들이었죠. 특히 아합은 나봇이라는 사람의 땅을 빼앗기 위해 그가 가진 권력을 동원해서 거짓 증인을 세워 재판을 열었습니다. 나봇에게 누명을 씌워서 죽이려고요. 결국에는 아합이 원하는 대로 나봇은 누명을 쓰고 사형을 당했고요. 그가 가지고 있던 땅은 아합의 손에 돌아갑니다.
사람의 존재 가치의 뿌리를 사랑에 두지 않고 권력에 두는 사람은 마음속에 경외할 대상을 주, 두지 않습니다. 마치 경외와 비슷해 보이지만 실상은 부러움과 탐심에 불과한 태도로 자기보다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을 바라볼 뿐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또는 그들보다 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저 부러움과 탐욕의 대상에 불과합니다. 내가 가진 어떤 것과 상관없이 존재 자체가 귀하게 여김을 받을 때 사람이 갖게 되는 마음은 겸손이고 그런 사랑을 주신 분에 대한 경외심이 그, 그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남유다 왕국에는 사랑이 아니라 권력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어 이제 남유다 왕국이, 당시 남유다 왕국의 부패에 대한 어 설명이 나옵니다. 당시 남유다의 왕국은 간단하게 말해서 권력에 대한 욕심으로 가득한 사회였던 것 같아요. 사랑이 아니라 권력만을 갈망하는 사회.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사랑 없이 권력만을 추구하는 모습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었죠. 그런 사회에서 살 때, 아, 이 사회가 정말 이 세상에 살기 좋다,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없었겠죠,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제 북이스라엘에 이어서 남유다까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지만 그것으로 그들의 모든 죄값이 치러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은 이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다시 한번 찬양하면서 또 그것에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기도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본문을 묵상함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로 저는 세 가지를 제안하려고 하는데요. 첫째, 하나님의 통치, 둘째, 남은 자의 개념, 셋째, 해산하는 여인의 이미지가 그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본문은 끝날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전에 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의 도, 그의 길, 율법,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과 판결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 하나님의 심판과 판결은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왕으로서 통치하시며 그들의 잘잘못을 재판하실 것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심판하실까요? 그것은 전쟁을 일으킨 나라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전쟁을 일으킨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율법은 전쟁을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전쟁의 어떤 점이 율법에서 어긋나 있는 것일까요? 율법은 사랑을 기반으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전쟁은 권력을 기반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둘 사이에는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은 사랑이 아니라 권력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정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쟁은 힘이 센 쪽이 존중을 받고 힘이 약한 쪽은 학대를 받는 것이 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극단적인 현상이죠. 하나님의 율법은 힘이 센 쪽은 약한 쪽을 보호하며 보호받는 쪽은 보호하는 쪽을 겸손한 마음으로 경외할 것을 가르칩니다. 많은 사랑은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지만 많은 권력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또 사랑으로 권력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지만 권력으로 사랑의 부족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사랑이라, 사랑이 아니라 권력으로 삶의 가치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죽일 무기를 만들고 남의 것을 빼앗는 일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면 사람들은 무기를 농기구로 만들 것이고 각자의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평화롭게 살게 될 것입니다. 둘째, 남은 자의 개념에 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심판을 받은 민족들 중 역사 속에서 아예 사라진 민족들이 있습니다. 가나안에 살고 있던 여러 족속들이 그랬고 아말렉 족속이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면서도 모두를 멸하지 않고 남은 자를 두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심판 중이라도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과 다윗에게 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비록 이스라엘은 그 약속을 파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입니다. 셋째, 해산하는 여인의 이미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훗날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하고 그곳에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스라엘이 받게 되는 고통은 죄수가 형벌을 받는 고통과 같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날에 이스라엘이 받을 고통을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에 비유하십니다. 해산하는 여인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아이를 얻기 위해서죠. 해산하는 여인은 비록 고통을 당하지만 그 고통은 여인에게 새로운 생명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은 쉽게 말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심판으로 겪게 될 고통도 앞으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새로운 시대와 기쁨을 위한 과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고 죄를 저질러서 심판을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죄값을 받아내신 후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됨됨이를 판단하시는 유일한 기준은 자비심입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이라도 자비심을 베푸시는데 사람들은 진노할 일이 아닌 곳에서도 자비심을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사람의 존재 자체에 감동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사랑만이 사람의 영혼의 텅 빈 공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인간은 더 많은 권력을 가지면 자신의 가치가 더 올라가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권력이 많다 생각돼서 정말로 자신의 가치가 높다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다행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꼭 상대방을 깔보는 방식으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변하지 않는 인간, 발전해서 발전해도 변하지 않는 인간 사회의 불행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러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일조하는 사람 중 하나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진노 중이라도 자비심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노할 일이 아닌 곳에서도 자비롭지 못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조금이라도 본받아 이웃을 자비롭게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웃의 존재 가치를 사랑으로 확인시켜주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